하나,
혼자 다 먹어?
겨울의 별미는 역시 붕어빵이죠.
혼자 다 먹어? 이거 잠궈.
오늘 마침 마을에서 붕어빵 그 아이들을 위한 그
안녕하세요.
크림 두 개.
제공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
맛있게 먹어. 그냥 쌩 까고 가네요.
아이고, 어, 어, 고맙습니다.
<laughs> 음.
아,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현재 맛난 붕어빵을 지금 현재 우리 붕어빵의 달인
유진아 왜 잠바 안 들고?
아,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맛있게 붕어빵을 지금 만들어 주시고 있어요. 하나 슈크림빵 먹어보니까 상당히 맛있네요.
밀가루 아니고 찹쌀이에요.
어, 죄송합니다. 찹쌀 붕어빵.
네.
음, 슈크림 너무 맛있어서 한번 먹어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단팥빵이에요. 단팥. 아이고 뜨거라. 따끈따끈한 단팥빵 붕어빵입니다. 먹음직스럽죠? 동심의 추억, 어? 다시 한번 새겨줄 수 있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다. 어.
어디 병원 다니세요?
한 몇 년 하셨습니까?
구십오 년도부터 했으니까.
음, 이십오 년도?
구십오 년.
어, 그러면 벌써 이십 넘었네요.
물리치료는 잘
네.
이젠 달인이시네, 달인. 어?
아니, 조금 그러면
어, 이거
네, 물리치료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죠. 어. 아, 너무 맛있습니다.
유진아 이리 와. 이리 와, 받아가.
아, 이거 봐. 음. 음.
유진이 뭐 먹을 거야? 슈크림 먹을 거야?
맛있죠? 오늘 모처럼 마을에서 봉사단에서 와가지고 이렇게
몇 개? 재영이 몇 개?
맛있는 붕어빵 슈크림하고 단팥이 들어가 있는 찹쌀로 만든 붕어빵입니다.
유진이는? 마스크 끼야 되겠다. 뭐 드실 거예요? 팥 두 개.
아이고, 뭐, 뭐, 감, 아니, 응?
슈크림 네 개, 팥 두 개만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난 그냥 안 먹어. 다 먹을 거야?
다 안 같은데 이게 다 여섯 개예요?
예,
네, 여섯
아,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단장님 춥죠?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그럼 정훈아, 배장원도 몇 개 먹을 거야? 몇 개?
이리 와, 와서 말해야지.
배장원도 몇 개 먹을 거야?
이곳을 떠나기가 싫을 정도로 너무 맛있게 지금 먹고 있어요. 예?
두 개.
왜?
슈크림 맛 세 개. 아니, 슈크림 맛.
음. 음.
아빠, 아빠가 슈크림 맛? 어, 슈크림 맛 일곱 개 주세요.
일곱 개.
아, 잘 왔다.
왜 일곱 개야?
아, 잘 왔다.
음.
아, 마스크.
하여튼 사장님 뭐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덕분에 잘
네.
드시고 가시죠.
먹겠습니다.
네.
<laughs>